감자 조림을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요. 감자 중간 크기로 깨끗이 닦아서 필러로 껍질을 벗겨줍니다. 감자가 무수처럼 쭉쭉 빠졌으면 필러로 깎아내면 참 편한데 이런 움푹 패인 데는 잘 안 깎아지지요. 그래서 이거를 또 다 벗기자고 필러로 하다 보면 살이 너무 많이 나가니까 요 부분으로 이렇게 파내주세요. 감자가 다 까져서 적당한 크기로 자를 건데요. 자르기 전에 먼저 냄비나 웍에 물을 4컵을 부어주세요. 감자를 자를 건데요. 중간 크기면 가운데 한 번만 넣어주고 굵으면 두 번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반만 내주세요. 이게 조림인데 이게 작으면은 막 또 부서지거든요. 그래서 얘들이 조금 굵어야 돼. 감자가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부터는 불 세기를 강으로 올려주세요. 감자를 다 부어주고 뚜껑 덮고 감자가 한 70% 정도 익을 때까지 삶아주세요. 강불에서 8분 정도 삶았어요. 이 정도 삶아주면 감자가 살짝 설컹하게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일단 불을 끄고 물이 이제 많으니까 물을 따라내는데 감자가 잘박하게 남을 정도만 남겨놓고 이 국물을 따라내세요. 그리고 이 국물은 버리지 마세요. 감자 국물은 우리 위에도 좋으니까 이렇게 두었다 잡숴도 돼요. 강불에 놓고 간을 좀 해볼게요. 꽃소금 한 꼬집만 좀 넣어주세요. 간장 3스푼, 흑설탕이나 노랑설탕 1티스푼 넣어주고 여기에는 조청을 넣어줘야 돼요. 흰 물엿 넣으면 얘가 맛있게 졸여지질 않아요. 이렇게 조청 5스푼. 불 세기는 너무 세면은 안 되니까 약불에 놓고 진진하게 졸여줘야 돼요.
5분 정도 이렇게 덮고서 졸이다 보면 이게 조청이라서 거품이 막 부글부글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 여기를 한 번씩 살짝 이렇게 돌려주세요. 이게 또 밑에가 눌어서 탄력료가 있으니까요. 자, 이렇게 해놓고 여기부터는 그냥 뚜껑 열고 졸여주세요. 껍질을 깐 것이라서 살짝 해줘야지, 안 그러면 이 모서리가 부서져 가지고 이게 졸였을 때 깔끔하지가 않고 찜처럼 돼버리니까요. 그걸 조금 주의해 줘야 돼요. 열어놓고 졸이니까 수분이 금방 날아가 가지고 깐작깐작 이렇게 돼요. 이러면 여기서 꺼주고요. 감자가 껍질을 까고 이렇게 잘랐어도 모양이 흐트러지고 망가진 것 없이 아주 잘 졸여졌지요. 이대로 먹으면 담백하고 좋은데요. 고소한 거 좋아하신 분들은 참기름이나 들기름 살짝 쳐보세요. 그러면 좀 더 고소하고 맛있어요. 감자조림 아주 간단하지요? 이게 맛은 있는데 바로 먹어야지 이게 전분이 있어가지고 냉장고에 들어가면 뜨뜻해서 또 요 맛이 안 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 해서 바로바로 잡숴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